우리 다녀쌤과 전략 챙겨보겠습니다. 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처럼 시장이 좀 답답할 때는 어떤 종목으로 시장 안에서 승부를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이 답답하셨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장 여섯 시, 오후 여섯 시에 대체거래소 시장에서 로봇 섹터라든가 업종 대표들이 급락 후에 꼬리를 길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어제 여러분들 방송 드렸을 때도 어, 지금 알레, 그, 일, 미국이 유럽연합에 대해서 관세 부과하고 그 이로 인해서 유럽연합은 국채를 매도한다. 이 부분이 금융시장의 어떤 위험성을 가진다 해서 어제 크게 움직였거든요. 어, 그래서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지금 시장은 유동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하락은 조정의 매수 기회로 잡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에서는 조정이 지속되는 것보다는 장중 조정으로 끝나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하자고 한 건데, 어, 그런 맥락에서도 오늘 이제 어제 일정에서 말씀드렸던 노란 봉투 관련해서 로봇주들이 어, 여섯 시에 급락을 보였다가 오늘 다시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그다음에 어제도 말씀드린 자율주행 섹터들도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이 시장의 이슈가 집중되는 것들은 그 이슈가 지속될 때 언제든지 상승할 여력은 갖춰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우리가 우주 섹터들을 굉장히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볼 부분들은 어, 나노팀 이 부분인데요. 결국에 지금 우주 섹터의 대장은 에이치브이엠이라든가 어, 세아베스틸 지주라든가 이런 쪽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였거든요. 이노스페이스라든가 나라스페이스라든가 이런 쪽들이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봐야 될 부분들은 그 나라 실세, 아, 나노템을, 나노팀을 우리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어, 첫 번째로 좋은 부분은, 어, 저는 이제 실적을 최우선으로 하는데, 실적이 좋으면 주가가 빠지더라도 겁 없이 매, 더 추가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강조드리는데, 나노팀 역시도 지금 현재 보면, 자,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흑자 전환을 기록하고 이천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육십오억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어, 기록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보면, 어, 나노팀 같은 경우는 삼 분기 이후로 실적 개선이 월등히 좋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이천이십육 년도 사상 최고 실적은 결국에 주가 역시도 사상 최고치를 한번 우리가 도전해 볼 수 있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러면서 지금 나노팀 같은 경우는, 어, 전기차 열 폭주 방지, 과충전 차단 장치를, 어, 개발하면서 여기에서도 이차 전지 섹터에서는 부각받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스페이스X의 갭필러 샘플을 공급했다. 그래서 이 샘플 공급이 채택됐을 때 본격적으로 스페이스X의, 어, 갭필러 공급이 추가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스페이스X의 지금 아이피오, 지금 예상 가치가 이천이백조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 정부에서도 이천이십육 년도에 우주 섹터에 대해서 알앤디 예산을 구천오백억 확대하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아울러서 스타링크 이 세대 위성이 최대 만 오천 개까지, 어, 확대되기 때문에 결국에 위성 관련 부품을 만드는, 음, 결국에 나노팀 같은 경우는 주가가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위성 쪽들을 항상 강조드린 부분들은 이월 육일 날 미국에서 아르테미스 이 기 유인 달, 어, 착륙선을 발사해요. 그리고 스페이스X가 하반기까지는 상장을 완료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 나노팀 같이 아, 우주항공 섹터들은 여전히 긍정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 최근 들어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실적 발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관 매수세는 유입되지 않아요. 기관들과 외국인들은 말씀드렸던 에이치브이엠이라든가, 에이치브이엠이라든가, 어, 세아베스틸지주, 자, 이런 쪽, 대형주 쪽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중소형 섹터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탄력은 떨어질 수 있지만 이미 대장주들은 주가가 크게 상승한 것이 부담스럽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노팀 같은 경우도 현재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들은, 어, 지금 대형주들이 신고가 경신을 같이 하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그러면서 나노팀 역시도 주가 갭필러, 어, 그 스페이스X에 납품한다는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강세를 보였다가 지금 조정을 받았지만 이미 주가 바닥은 궁극적으로 보더라도 육천백구십 원 수준에서는 바닥을 만들 거다. 그렇다면은 나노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육천칠백 원부터 현재가까지는 매수 쪽으로 보고, 어, 손절은 육천, 육천백구십 원 이탈, 육천백구십 원 이탈 여기를 말씀드렸겠고요. 어, 실적, 사상 최대 실적은 신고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이 실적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거를 확인해야 된다면 우리는 일 차 목표가로는 직전 고점이죠. 만 삼천 원까지 도전하면서 나노팀은 분할 매수 쪽으로 대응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우주항공 섹터에 주목을 해보자 말씀 주셨고요. 그 종목으로는 나노팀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만 삼천 원을 목표가로, 그리고 하단은 육천이백 원 말씀드리겠고요. 육천칠백 원에서부터 현재가까지 계속해서 모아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 이제 오늘장 진단을 해볼 시간인데요. 오늘 시장 어떻게 바라보셨을까요?
음, 저는 일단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시장의 부동, 어, 불확실성을 높여주고 있지만 항상 유동성을 믿고 아이큐가 천짜리인 유동성을 믿고 조정을 즐겨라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하락은 미처 예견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어제부터 징조는 나왔고 예견된 조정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견된 조정은 그 피해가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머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오늘 새벽 끝난 미국 시장을 보더라도 다우라든가 나스닥이라든가 반도체 역시도 지금 어, 그린란드의 무역보복이죠. 그러면서 유럽연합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고 있고, 또 유럽연합은 미국 국채를 매도하면서 금융시장의 우려감이 높아졌기 때문에 흔들렸거든요. 그러면 다우나 나스닥이 하락했는데 추세를 어, 이탈했는데 반도체는 나름대로 하방 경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반도체가 지수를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럼 미국 시장은 유럽연합의 미국 국채 매각 이것도 있지만 어제 어, 일본이 재정 확대 정책으로 어, 정책을 펼치면서 국채금리가 급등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매물이 급증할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미국 시장은 하락 마감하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즉 어, 유럽연합이 미국 국채를 매도하고 그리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현실화됐을 때는 두 개가 메가톤급의 폭발력을 가지고서 하락 압력을 키울 수 있지만 지금 유럽연합에서도 미국 국채를 전량 매도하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매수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시장에 투매했을 때 결국에 매도하는 국가도 역시 평, 어, 매도 손실을, 실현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 가시화되지 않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시장의 우려는 단기적인 어떤 이벤트가 되지 않을 것이냐 이렇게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어, 국제 정체와 국제 무역 질서에 이렇게 혼돈을 주면 자, 아무래도 이제 본격적으로 탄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미국은 정치 경제적으로 혼돈이 됐지만 국내 시장은 여전히 좋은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대체거래소에서 대형주들과 로봇주들이 급락을 보였다 긴 꼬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 동시호가부터 로봇 섹터, 오늘 노란봉투법 시행이 있다고 했죠. 그 다음에 오토, 그 월드 오토모티브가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섹터들 그리고 우주 섹터들을 동시호가부터 집중적으로 매수하자 이런 말씀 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 어, 장 초반에 주가가 크게 하락해서 출발했지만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것들은 어떤 거냐면 어제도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이천사백 포인트, 이천팔백 포인트에 대한 지지 테스트는 남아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유동성이 그만큼 풍부하기 때문에. 그리고 어, 유럽연합의 미국 국채 매도는 그 실현 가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이런 말씀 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동시호가부터 우리가 매수하자고 말씀드렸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알테오젠의 기술 수출 이 부분이 어, 기대치 한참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기관들과 외국인들 공매도 압력을 보이면서 어, 코스닥 지수가 장중에 사 점 사 퍼센트 급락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코스닥 시장은 제약바이오가 조정을 보이면 결국 이걸 끌고 갈 수 있는 주체들, 지수를 올릴 수 있는 쪽들은 어, 반도체라든가 이차전지 이런 섹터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런 쪽 강세를 보이지 않으면 시장은 코스피 쪽으로 쏠림이 될 수 있지만 결국에 코스닥 역시도 어, 코스닥 펀드 활성화, 그다음에 어, 세금 혜택, 회득 소득 공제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코스닥도 빠르게 안정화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은 일단 우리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접근해가는 것이 필요하다. 시장의 유동성 유입이 어, 가장 우리가 지켜봐야 될 어, 하나의 지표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서도 보면 자, 유월 십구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고객 예탁금은 이조 육천사백억이 유입되면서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어요. 구십사조 원대 육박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그 다음에 국내 주식형 수익증권으로도 일조 구천억이 들어오면서 백이십삼조 원에 육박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마켓머니 펀드 역시도 일조 천사백이 들어왔기 때문에 유동성은 풍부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어, 내일 상황에서 일월 이십일자에 시장의 유동성이 어떻게 됐는지 이걸 보면 가늠을 할 수가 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풍부한 유동성으로 인해서 우리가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고 시장의 이슈 섹터들 중심으로 우리가 수익 추구 전략은 여전히 긍정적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오늘 이제 내일 일정을 보면 미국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있거든요.
경제 지표, 고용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어, 지수에 단기적으로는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워낙 오늘 새벽에 끝난 건 낙폭이 컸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움직임이 없을 것 같다. 그 다음에 내일 에이아이 기본법 시행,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이아이 플랫폼이라든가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들이 내일까지는 우리가 지켜보자. 그래서 어제 매도하고 주가가 크게 흔들리면 흔들린 시점에서 우리는 목요일, 금요일까지는 로봇 섹터들이 주도 섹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보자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내일 인텔 실적 발표예요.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지금 예, 어, 전망하는 보고서 나왔기 때문에 반도체들 반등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시장에 대해서 전략들 챙겨봤습니다.